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는 공식적으로 fsd 13 버전을 직원이 아닌 차량 소유자에게 출시하기 시작했고, 이전 버전 대비 인적 개입 사이의 마일리지가 5배에서 6배 향상되었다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테슬라의 사이버캡은 10월 10일 로보택시를 공개할 때 fsd 13 버전을 실행했으며, 이번에 새롭게 출시 발표를 한 것은 fsd 13.2 버전인데요. 이제 FSD에서 주차 해제, 주차 및 후진이 자연스럽게 가능해졌고, 4.2배 데이터 확장, native AI4 입력 및 신경망 구조, 5배 트레이닝 스케일 확장, 충돌 방지를 위한 보상 예측 개선, 더 부드럽고 정확한 추적을 위한 컨트롤러 재설계 등 개선 사항이 매우 눈에 띄게 달라졌고요. 사이버 트럭용 fsd 13 버전도 동시 출시되었습니다. 또한 이후 모델 크기를 3배로 확장할 예정이며, 내비게이션을 위한 보상 예측 개선, 주차장에서의 오작동 브레이킹 및 저속 주행 개선, 목적지 옵션 지원 등 추가 개선 사항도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버튼 하나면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움직이는 차량을 테슬라는 만들었고, 정말 영화에서만 보던 일들이 현실에서 일어나려고 하네요. 이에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지금까지 가장 뛰어난 실제 AI를 보유하고 있다고 언급하며 앞으로 최강 현실 AI 회사가 될 수 있음을 암시했고요. 추가로 Elon은 옵티머스 관련해서도 다음 분기까지 AI 비전과 arm actuator를 자율성으로 연결하여 캐치볼이 가능해지며 원격 조종이 필요 없을 것이라 언급하면서 현재 작동 및 센서 시스템을 테스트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내년에 정말 놀라운 일들이 테슬라를 통해 보여질 것 같네요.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 소식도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정부 여당의 가상자산 과세 2년 유예안에 동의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번 사이클 비트코인 거래에 있어 한국 거래소 볼륨이 커질 수 있으며, 이에 따른 폭발적인 김치 프리미엄이 추후 보여질 가능성이 매우 커졌는데요. 한국에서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많은 분들에게는 정말 희소식이며, 이에 따른 반감기 사이클 수익률 증가폭은 더더욱 커질 수 있고요. 여기에 따른 자세한 내용과 전략 꼭 알고 있어야 할 주요 내용들은 기분 좋다 이상 멤버십 게시판을 통해 조금 후 말씀드릴 예정이니 해당 회원님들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년에 많은 부자들이 정말로 많이 보여지겠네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